자, 여기가 저의 작업실입니다, 여러분. 여기서 유튜브 영상이 나오는 곳이고, 전 이렇게 앉아가지고 영상 작업을 하고 있고, 또 그리고 자랑하고 싶은 게 한 가지 있는데 두 가지가 있네요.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선물해주신 꽃인데 너무 이쁘죠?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제가 베트남 hochimih에 갔을 때 라이브를 했었는데 거기에 깜짝 게스트로 오신 <laughs> 구독자분께서 주신 거예요. 너무 귀엽죠? 펭귄. 저 닮았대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항상 라이브를 하는 곳인데 오늘은 주인이 따로 계시네요. 소파랑 테이블은 제가 이전 집에서 사용하던 거 그대로 가져온 건데 이 좌식 소파가 좋은 게 뭐 자리도 크게 차지하지 않아서 좋고 가장 큰 좋은 점이 애기들이랑 같이 있을 수 있어서 함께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라이브 할 때 뭐 소통을 하거나 뭐 먹거나 할 때 애기들은 여기 아래에서 같이 쉬고 있어요. 이렇게 쫙 펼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어 이렇게 펼칠 수도 있어서 좋아요. 함께 놓을 수 있음. 아, 깜짝이야! 왜 그래? 저쪽 반대편도 펴지거든요. 그래서 소파로 쓸 땐 소파로 쓰고 다 피고 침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, 이거. 짠! 이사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알잖아요. 항상 짐은 간소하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는 거. <laughs> 정말 필요한 물건들만 사자 해가지고 그렇게 샀는데 제가 그 중에 하나 또 정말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 욕심낸 게 바로 이겁니다. 무드등. <laughs> 우리 또 감성 충만한 분들 무드등 못 참잖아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제 돈 재산 해가지고 산 무드등이고 아주 무드 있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예쁜가요? 예쁘지 않아? 마음에 들어. 또 여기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스타일러가 또 옵션으로 있었어요. 솔직히 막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데 집 밖에 나갈 일이 별로 없어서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주 좋았습니다. 여기는 뭐 이런 길다란 원피스나 아니면 와이셔츠 뭐 <laughs> 호피 와이셔츠나 아니면 이런 접기 애매한 옷들 이런 것들 보관했고요. 이 아래는 원피스들. 반대편 옷장 볼까? 반대편은 전 세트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. 아래는 하의 종류 이렇게 개서 놨어요. 이거는 양말통. 이번에 산 것 중에 하나가 옷걸이. 이 옷걸이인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정리하기가. 찾기도 쉽고 옷도 구겨지지 않고 좋더라고요, 저는. 옷 정리 꿀팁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옷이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그걸 좀 깔별로 사는 취향이 있거든요. 이거 다 같은 옷이거든요, 지금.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이런 것들 종류별로 우선 나눠요. 종류별로 먼저 나누고 그게 아니시라면 깔별로 나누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것도 똑같은 치마인데 색깔 다른 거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상의를 하나 마음에 드는 거 가져왔어. 그러면 이제 하의 매치해 볼 거 아니에요. 이제 디자인을 고르면 되잖아, 거기서. 옷장 안에 어떤 옷들이 있는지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하니까 우리 쇼핑할 때 아, 나 그 옷 있었지? 하면서 이제 과소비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? 옷 정리하는 팁을 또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옷 개는 팁의 아이템은 사실 여기 있습니다. 티셔츠 개는 폴더인데 사실 이거 없었을 때는 그냥 손으로 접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옷 사이즈가 막 다양하잖아요. 그래서 막 들쑥날쑥했는데 이거 사용하니까 옷이 딱 일정하게 이 사이즈로 접혀서 저는 좋더라고요. 비교해드리려고 이렇게 사이즈가 다 다른 옷을 준비했는데 이걸로 한번 접어볼게요. 이렇게 딱 펼치면 이런 모양이거든요. 이런 모양. 이렇게 티를 대고 첫 번째 이걸 접어줘요. 그리고 팔 이렇게 해주고 두 번째 이렇게 반대편도 접어주고 또 소매도 이렇게 접어주고 중간에 이렇게 접어주면 짠! 아까 그 긴 소매 같은 경우에 따로 접었는데 반팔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반대편 접으면 알아서 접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접어주면 돼. 마무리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직접 해주세요. 짠! 이렇게 하면 힘 들이지 않고 이렇게 딱딱딱 해서 같은 옷 사이즈로 이렇게 깔끔하게 접을 수 있어요. 되게 중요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짠! 여기가 저의 화장실 겸 욕실입니다. 먼저 세면대에는 이런 자동 핸드 워시가 있고요. 어머, 나온다. 나 어떻게 나왔다. 어머, 어떡해. 그만! 그만! 그리고 치약이랑 폼클렌징, 그리고 전동 세안기, 그리고 이거는 세안할 때 닦아주는 폼클렌징 스펀지, 그리고 이거는 살균 칫솔기. 어머, 애기들 칫솔이 작아서 이렇게 잘 떨어져요. 이건 애기들 칫솔. 이렇게 꽂아서 뚜껑 닫고 배터리가 다 됐네요. 그리고 여기는 짠! 이런 뭐 화장품들이나 바디로션, 향수, 그리고 이런 생필품들. 그리고 이건 제가 뭐 자주 쓰는 스킨이나 뭐 크림 같은 거 아래 맨 아래 정리해뒀고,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정리를 해놓으면 떨어지면 채워 넣기만 하면 되니까 깔끔하게 좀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애용하는 향수 중에 이 향수가 있는데 복숭아 향이 나는 거예요. 복숭아 향인데 약간 달달한 뭐 캔디 같은 향이랄까나? 그래서 이거 요즘 자주 애용해요. 근데 이제 또 날씨가 서늘해지니까 이 향이 또 끌리더라고요. 뭔가 솜사탕 같은 이렇게 포근한 달달한 향수? 그래서 요즘은 이거, 이거 두 개 많이 뿌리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는 남자 향수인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냥 <laughs> 아, 외로울 때 한 번씩 뿌립니다. 이 향수는 제가 베트남에서부터 사용했던 향수인데 베트남 로컬 브랜드 향수예요. 블룸이라는 향수인데 약간 꽃 중에 그 릴리 향이라고 할까나? 오랫동안 좀 사용했던 블룸이라는 향수예요. 수건이나 아니면 빗, 그리고 헤어 용품들, 그리고 베이스 되는 뭐 선크림이나 그런 프라이머 같은 제품들 여기서 쓰고, 수납 정리함 같은 걸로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놨는데, 이렇게 하면은 이런 뭐 조그만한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. 이렇게 헤어 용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막 다 따로 놀지 않아서 깔끔해서 좋고 사용하기에도 좋고, 해서 저는 이렇게 나눠서 정리를 했습니다. 전 이런 샴푸, 린스 있고 바디워시 있고 애기들, 애기들 샴푸 있고, 아 그리고 제가 제 돈 계산한 것 중에 또 마음에 드는 게 이 샤워기인데, 물을 틀면 온도 측정이 나와요. 이렇게 온도가 떠요. 지금 몇 도인지. 지금 이십칠 도네요. 이제 저도 씻을 때 같은 온도로 씻고 싶잖아요. 그래서 그 딱 같은 온-, 적정한 온도에 씻을 수 있어서 좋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애기들 발 씻기잖아요. 발 씻길 때 애기들이 너무 뜨겁지 않은 온도로 씻겨야 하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물 조절, 뜨겁게 조절을 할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. 발 씻길 때 거품 묻히고 껐다 켰다 하기 번거롭잖아요. 근데 여기에 딱 물을 정지시킬 수 있는 이 버튼이 있어요. 너무 좋지 않아? 이렇게 오래 쓰다 보니까 물이 옆으로 새기는 해요. <laughs> 왜 새는지 모르겠어. 이건 또 제가 좋은 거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<laughs> 보여드리는 건데 발 각질 제거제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발 각질이 별로 없어가지고 쓸 일이 드물긴 한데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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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. 밥이 아니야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아프지도 않아. 되게 부드러워요. 발 각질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샤워할 때 조금씩 한 번씩 <laughs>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비야 잠깐만, 나만 볼래? 먹는 거 아니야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사할 때 다음 집은 제발 복층만은 피하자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또 복층에 오게 됐는데 복층이어도 괜찮은 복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복층 불을 켜고 계단으로 올라가요. 머리 조심하세요, 머리. 아! 복층이어서 역시나 천장은 좀 낮은데 보여드릴게요. 짠! 여기서 또 불 하나를 켜주고, 아, 이사 박스들 이거 다 빈 박스거든요? 그냥 제가 이사할 때 나중에 편하라고 안 접어둔 박스들도 여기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캐리어도 이렇게 그냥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잖아? 또 복층이야 집이지만 나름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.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잘 살게요. 가시는 길에 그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보고 가실까요? 안녕히 가세요.